이렇게 좋은 날에
왜 이런 작업을 하게 됐냐면은 장미를 그리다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실과 비현실 혹은 나의 무의식과 지금 의식, 하여튼 그 경계에 있는 얇은 막 같은 장미가 뭐 실제로 이렇게 정말 꽃 같지가 않잖아요. 빛 같기도 하고 비현실적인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익숙하지 않다고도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 일상 속에 굉장히 깊이 들어와 있어요. 이제 메타버스의 영역이 장미꽃을 그리듯이 좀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안 아름다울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떤 이런 아름다움, 어떤 서정성, 그러니까 장미 그러면 개개인이 떠오르게 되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. 메타버스의 영역이 사실은 영적인 성장, 고양될 수 있는 작가로서 기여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는데 아직은 이제 미진하지만 메타버스를 좀 이렇게 가득 채워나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지금 저 노래는 이현아라고 하는 정가 가수가 제가 부탁을 해가지고 이제 저 노래를 약간 뭐 흥얼거리듯이 힘 빼고 노래를 엄청 잘하시는 분인데 저렇게 그냥 힘 빼고서 흥얼흥얼 불러달라고 아주 어려운 부탁을 해서 잘 들어주셨어요. 저는 그 정가 맨 처음에 들었을 때 그거야말로 굉장히 비현실적으로 느꼈었거든요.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뭐 창이라든지 이런 거에 익숙했지 우리나라의 그 정가라고 하는 그, 그 장르가 있는지도 몰랐었는데, 그래서 그때 제가 받았던 좀 뭔가 이렇게 되게 충격이 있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뽑아내는 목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천사의 <laughs> 목소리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
님이 오신다.
열어놔야죠. <laughs> 열어놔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페인팅에서 제가 또 표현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보완적으로 어떤 이런 작업을 통해서 이제 또 펼쳐나갈 수도 있고, 그 다음 페인팅이라고 하는 거는 그림의 속성이라는 게 언젠간 누구에게 컬렉션이 되고 그러면은 그 사람 말고는 그거를 볼 수가 없잖아요. 모두에게 열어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메타버스 또는 뭐 이런 식의 뭐 디지털 영상 작업 같은 경우는 정말 모두에게 다가갈 수 있고 하다못해 뭐 컴퓨터를 클릭하면은 볼 수 있고, 그래서 저는 그런 지점에서 그냥 우리가 누구 생일이나 좋아하는 연인에게 장미꽃 한 송이 주듯이 그냥 메타버스 안에서도 그냥 장미 한 송이로 그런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고 하면 되게 좋겠구나라는 거에서 페인팅에서 표현하지 못한 그 장미의 속성 같은 것들이 메타버스 안에서 또, 또 다르게 꽃 피울 수 있지 않을까. 무모한 아이디어를 확실한 기술을 가진 친구한테 제가 의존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이제 다른 파편들이 만나서 창의적인 어떤 에너지가 나오는 것처럼 또 그렇게 충돌을 하니까 저한테는 또 큰 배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
오신다.
저는 엔에프티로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. 공부하고 이렇게 찾아보고 있고 한데 또 엔에프티로 저 장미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아주 엄청 싼 값에 진짜 우리가 친구 생일에 꽃 주듯이 우크라이나 전쟁 났을 때 그때 먼저 해가지고 제가 우크라이나 <laughs> 돈 보내려고 했는데 막 다른 작업하느라고 늦어졌죠.
음.
스톡홀름 그때 비엔날레 때문에 갔다가 이제 그거 보고서 굉장히 많은 작업의 영감을 얻었었거든요. 그래서 페인팅이나 도자기나 이런 거 말고도 제가 펼쳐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또 무한히 열려있기 때문에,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선택의 사항이 아니에요. 그냥 이거는 이미 변해버린 시시각 환경이기 때문에 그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, 지금 뭐 애기들이나 어린 아이들은 벌써 굉장히 여기 익숙해져 있, 있죠. 네, 그나마 이제 다행인 거는 저는 이천십일 년부터 쓰리디 모델링해서 조각 같은 거 만들고 했으니까 동떨어진 세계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. 그리고 제가 꿈꾸는 어떤 환상의 세계 작업을 하면서 문득문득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어떤 그런 이미지들, 이제 그런 것들이 그 메타버스 세계에 있는 건 아닐까, 누군가 언젠가 거기 구현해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요.
얼마나 좋을까. 아.